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 지니의 감사행복 기도일기입니다. 주말과 휴일 잘 보내셨죠? 정말 날씨도 좋고 정말 바람도 좋고 햇살도 좋고 하늘도 푸르른 그런 휴일을 보냈네요. 전 휴일에 제가 아직은 못 모이지만 코로나 때문에 못 모이지만 합창 단원 중에 이서전을 하시는 분이 있어서요. 이서전이 뭐냐면요. 이화여대 서양학과 전시회예요. <laughs> 서양학과 전시회 분들이 모여서 전시회 하는 분이 한 분 있으셔서요. 그분의 전시회를 다녀왔어요. 오랜만에 인사동에 나가고 인사동 길을 거닐고 그리고 또 추억을 소환하는 고등학교 교정엔 들어가지 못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일반인의 출입을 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문 앞에서 사진 찍고 이러면서 그 길을 삼청동 길을 거닐고 정독도서관 앞을 지나고 이러면서 정말 거의 40년 전 기억을 <laughs> 소환해서 행복한 그런 하루를 보냈네요. 휴일을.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또 새로운 한 주가 우리에게 시작되었습니다. 한 주가 시작되었지만 이것이 똑같은 하루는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또 잘 살펴보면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내가 아닌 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어제의 나랑은 오늘의 나랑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 그걸 느낀다면 우리는 매일매일이 더 행복할 것 같아요. 물론 삶의 패턴과 삶에 가까이 하는 그런 관계들은 다 똑같겠지만 우리는 모두가 어제의 나와는 다른 나, 어제의 그 날과는 다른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하면서 시작해서 참 기쁘고 즐겁고 행복해요. 변함없이 감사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동생은 늘 나의 협력자요, 파트너요, 멘토 같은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운되고 기운이 빠졌을 때 서로 대화하면 늘 힘이 나고 용기가 생깁니다. 가까이 살고 함께 일하는 동생이 감사합니다.
더위와 여러 가지 이유로 오랜만에 남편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아들과의 겸상이 감사합니다. 힘든 일로 피곤한 남편이 맛있게 먹어주는 식사가 감사합니다. 아들에게 강아지 밥 주기를 넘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초저녁에 주는 식사 시간이 조금 당겨지길 바라며 그래도 이런저런 형태로 아가들 밥 주는 아들이 감사합니다. 행복입니다. 살짝 일하고 들어와 남편 저녁을 하는데 행복합니다. 한 그릇을 뚝딱 해치우는 맛있게 먹는 남편 모습이 행복합니다. 일하다가 돈은 없고 너무너무 힘든 집을 발견했다는 남편. 일요일, 휴일 그 집을 그냥 고쳐주러 간다고 합니다. 남편의 그런 마음이 너무나 감사하고 내가 이런 사람과 평생의 동반자라는 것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고마움과 꿈입니다. 남편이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와 자기의 재능을 돈과 상관하지 않고 어려운 사람에게 기부할 수 있는 마음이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남편임이 자랑스럽습니다. 잘 들리지 않아도 듣습니다. 변화를 기대하며 94일째 완성입니다. 4월 1일부터 딱 이틀 못하고 계속 진행할 수 있음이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오늘은 남편의 고마움, 남편의 그런 마음을 발견한 일기를 읽으면서요. 썼던 날의 감정과 그리고 오늘은 또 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 읽는 이 시간에 읽으면서 정말 남편이 너무너무 <laughs> 싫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정말 여러분 그런 적이 혹시 있으세요? 울컥 올라와서 그 말을 잘 못하겠는데 정말 남편하고 수도 없이 이혼하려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게 막바지였어요. 장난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런데 지금은 이혼 안 한 게 정말 다행이구나. 이렇게 귀한 사람이었던 것을 이라고 생각을 하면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귀한 사람, 물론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건 제가 알았죠. 그렇지만 나하고는 너무나 안 맞는, 너무나 동떨어진, 너무나 힘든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힘들었던 시간들이 또 굉장히 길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오늘은 이렇게 이런 일기를 읽으니까 와, 이런 진주 같은 사람을, 보석 같은 사람을 잘못하면 나의 그런 섣부른 판단에 놓칠 뻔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정말 다행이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계속 남편 자랑만 하고 있는 <laughs> 이 말을 마치기로 하고요. 여러분 월요일 시작을 행복하게 또 감사하게 시작하셨죠? 출근하시는 중이세요? 출근하셨나요? 하루도 활기차게 코로나 잘 우리가 방역하고 스스로 방역하고 예방하면서 건강하게 지내시기로 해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